선생님이 돌아가신 지 이제 벌써 사십 년이 됐네요. 금년에. 그때에 박정희가 죽고 그 사회가 보통 혼란스러웠던 게 아닙니다. 그때에 이제, 어, 헌법 공-, 개정 공청회를 하자는 거를, 어, 발의를 하셔서, 어, 우리들은 그 헌법 법령 개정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서 이제 공청회를 하기로 했던데, 그때가 마침 십이 십이 전두환이가 군사 쿠데타를 하는 날 그 연구소에서 회의를 끝내고, 그러고 이제 선생님 댁으로, 어, 모셔드리는 과정에 선생님 모시고 가려고 택시를 타니 택시 운전수가 어디를 잠시를 갑시다 하니까 사만강교는 못 갑니다 그러는 거예요. 왜? 거기서 군인들이 총 소리가 나고 온통 난리가 났다고 그러는 걸 기사한테 듣고서 알았던 거예요. 그 이후로 우리가 공청회 한다고 하는 거는, 어, 이문창 선생, 수민 선생님의 지도하에 이제 그, 어, 우리나라 창업 이래로 그 농업단체가, 농업, 농촌운동 단체들이 모인 것은 그 자리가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사월 십칠일 날 그 공청회를 전경련회관 국제회의실에서 개최를 해서 잘 끝났습니다. 그래 이제 내가 우관 선생님을 모시고 가면서 생각한 건, 이 어르신이 안전하게 댁을 모셔다 드리는데 나로서는 선생님을 모시고 가는데 뭐 가슴이 콩, 콩닥콩닥했죠. 그러는 과정에, 어, 선생님을 이제 그 돌이켜 생각해보면 선생님은 어떻든, 어, 나라 걱정하시고 그 나라의 주인인 그, 어, 국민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교육계로, 어, 뭐 남으셨지만은 그런 어른을 우리가 모신다는 게 상당히 영광스러웠었죠. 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도 선생님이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삼일 날 제가, 어, 총각 때 이제 총각 때를 먹고 이제 결혼을 할 때 끝에서 두 번째 마지막으로, 어, 두 번째 순서에 내가 이제 선생님한테 주례를 받고 오늘에 이르러서, 어, 선생님이 그 깊은 그 나라 사랑, 뭐 대한민국의 그, 어, 아나키즘을 이론적으로 가져오신 분이, 아나키즘은 누가 뭐라고 그래도 우관 선생님 두 형제분이 한국의 이론을 가지고 온 거예요.
네, 우관 선생님은 저한테 아주 큰 선생님이셨습니다. 특히 그 멸사봉공의 정신 이런 것은 저희가 깊이 새겨서 이행을 해야 될 부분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것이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나를 이 다음에 독립유공자로 추천하거나 상을 주거나 하려고 하지 말아라. 그건 왜 그러냐? 사대부는 모든 사람들의 그 사표가 되는 그런 사람으로서 모든 사람들의 칭송을 받고 생활을 하고 있다. 그 자체가 보상이 된 거지 다시 또 어 무슨 그 국가의 공을 바라겠는가. 연히 보통 사람들은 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인데 선생님께서는 자신을 낮추시면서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깊이 새겨서 알아두어야 될 그런 내용입니다.
예, 대학교 갓 입학해서 얼마 안 된 시점이었습니다. 선배 한 분이 너 그렇게 대학생활해서는 안 된다. 내가 잘 아는 데가 있으니까 한번 나가서 어, 거기서 생활해보면 어떻겠느냐 해가지고 소개받은 곳이 우관 선생님이 설립하신 국민문화연구소였습니다. 여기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했을 때 그나마 아, 저를 붙잡아두게 한 것이 우관 선생님의 훌륭하신 인품이었습니다. 우관 선생님은 교육의 뜻을 두시고 학계에 진출하셔서 청주대학교와 성균관대학교에서 각각 최고 책임자를 맡으시고 후학 양성에 힘쓰셨습니다. 우관 선생님이 주장하시는 자주협동적 생활의 기초가 되는 국민수산운동을 그 당시 전개했었죠. 그 농촌의 유휴 노동력을 잘 활용을 해서 기술을 가르치고 그 기술을 전수받은 사람들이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활동을 대학 때는 했었습니다. 참 쉽지가 않았죠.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저도 우관 선생님의 주례를 서주셔서 결혼도 하고 또 일반 직장 생활을 해나가면서 우관 선생님의 가르침을 쭉 받아왔는데, 우관 선생님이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엄군, 내가 팔팔 올림픽을 볼 수 있을까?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 참 기억에 새롭습니다. 국민문화연구소를 창립하시고 국민문화연구소를 통해서 실질적인 아나키즘 운동을 전개하신 것에서 깊은 존경심을 표합니다. 어느 시기에든지 그 시기를 이끌어가는 숨은 인재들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순, 우관 선생님이 아니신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청주대학에 가서 에, 학생들이 희생을 당하는 것을 보고서 이것을 수습하는 회의를 가져야 한다. 한 삼백여 명 교수들이 모여가지고 해가지고 교수 선언을 성명을 낸 거예요. 비로소 그 사일구 혁명이 성공을 한 거다. 그렇게 해서 끝났을 적에 이 양반, 그래서 이 양반 보고도 정계로 나가는 게 어떠냐고 하는 얘기가 청주 대학을 중심으로 해서도 이런 나오고 뭐도 이런 얘기 저기 했으면 이유는 그걸 꾸짖으셨어요. 너희들이 할 일이 무엇인가 하면은 일차적으로 할 일은 우리 청년 학생들과 농촌이 연대하는, 자유연합하는 이런 운동을 이제부터 시작해야 할 때다. 머리로만 가지고서는 안 된다. 손으로 생각하는 운동을 하자. 그래서 시작하는, 그래서 학생들을 깨우쳐가지고 공업화, 일면 농촌의 실업군중을 공업의 방향으로 나가게 가르쳐야 한다. 이제 그런 걸 하던 것이 이제 이 양반들의 그, 그 당시의 운동인데, 그 앞장을 쓰신 것은 우관, 우관 이정규 선생님이라고, 자주 협동의 정신을 가지고 계획성 있게 그렇게 학생들이 연대하고, 학생들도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과학을 배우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러나 인격 수련을 해야 한다. 어? 협동적의 리더십을 길러야 한다. 서울 시내 열두 번, 열두 곳을 이사를 다녀서 해요.
무슨 돈이, 학생들이 무슨 돈이 있어서 모일 수 있어요. 그래서 사무실이 없으니까, 없으면 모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이는 자리는 만들어야 한다고 하는 데서 이 어른이 그 월급 봉투 얼마 되지도 않는 그걸 가지고서 해가지고서 낙원동에다가 사무실을 하나 만들어 주셨어요. 공과 사가 아주 분명하셨어요. 그래서 공과 사가 분명하신 까닭에 이 어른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심지어는 친족들까지도 결국은 돌아가신 후에 그 재산을 국민문화연구소 사무실도 없는 곳이라고 하는 여기에 대한 책임을 내가 져야 한다. 이 책임감을 가지시고 그 십오 평짜리 이걸 국민문화연구소로 이름으로 등기를 시켜놓으셨다. 그게 지금 국민문화연구소예요. 성균관대학 초기에 학생이 육백 명인가 됐는데 그 육백 명의 이름을 전부 외우고 계셨어요. 그럴 뿐만이 아니라 동지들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나도 그 사람의 그런 사람의 하나예요. 생생하게 내가 국민문화연구소 나도 내가 초창기서부터 이 어른들을 이른을 따라다닌 건데 이른의 그 정신에 감복한 거지.
제가 국민문화연구소를 간 것은 천구백칠십삼 년도부터입니다. 그 다음 국민문화연구소를 이재할 선생님과 함께 가서 우관 선생님 소개를 받고, 제가 우관 선생님을 알기는 칠십삼 년도부터 쭉 알았습니다. 그래서 또 우관 선생님은 또 역촌동 살 때에 우리가 설날이라든가 또 추석 때라든가 또 가지가지 이렇게 동지들 거기서 모여서 또 우리 우관 선생님 좋아하시는 술이 늘 정종이었죠. 그래서 정종을 따끈하게 들써서 그걸로 이렇게 어르신들하고 함께 순례를 하고, 우관 선생님 또 총, 성대 총장을 하시면서 그 일 세대의 제자들 이방석 교수님이라든가 김용훈 또 총장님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기동 선생님이라든가 등등 참 그때 기라성 같은 어르신들이 많으셨는데, 우리 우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자유공동체라는 언어를 많이 썼어요. 자유공동체. 또 하기락 박사님 같은 경우에는 자주인, 자주인 이야기를 그렇게 또 많이 쓰시고 또 글로 많이 하셨고, 그래서 이랬던 우관 선생님이 그 연구소에 참 그 잠실에 그 아파트 조그마한 그 열세 평을 그 기증을 하셨는데, 그게 모태가 돼가지고 오늘날의 그 종로에서 참 그렇게 그래도 내 터에다가 이렇게 연구소를 뿌리를 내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저 천국에서 편안하게 주무시기를 부탁드리고, 음, 그렇게 또 나중에 내가 또 우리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우리도 갈 겁니다. 그때 가서 부끄럽지 않는 엄기선이가 우관 선생님한테 인사드릴 그날을 기억하면서 선생님 편히 쉬세요.
광복 이전에는 독립운동이 그 양반의 주된 과제였었지만 아나키즘에 기초한 농촌 살리기와 앞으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인재 양성에 가장 주안점을 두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문화연구소를 통해서 그 농촌 운동을 많이 하셨던 것 같고, 또 학교에 몸담으시면서 그 인재 양성에 꽤 신경을 쓰신 것 같습니다. 공부 잘하는 놈만 그 신경 쓰신 것이 아니라 저한테 아주 신신당부하신 것이 꼴찌에 신경을 써라. 문제 아들도 결국은 학교를 다니면서 인재로 양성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걸 몸소 잘 아셨기 때문에 그런 부탁을 저한테 하신 것 같아요. 인재 양성에 그 뜻이 없었다면은 그런 게 가능했을까요? 흔히 문제 아들을 처벌하고 퇴학시키고 하는 것이 보통 선생들의 생각인데, 끝까지 문제아를 붙들고 교육하라고 하신 그 뜻이 대단한 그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상하게 그 양반 주변에는 사람들이 많이 몰려듭니다. 회관도 되게, 되게 근처에 있었지만 그 집에는 손님이 별로 없고, 그 집에 갔던 손님도 전부 이 집에 와서 자고, 또 회관 자신도 아침부터 와서 저녁 때까지 우관 댁에서 동생 댁에서 어, 다른 손님들과 환담을 하고 하신 것이 이유가 뭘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은 결국은 우관의 인품이 상당히 너그러우셨기 때문에 사람을 끌어모으는 힘이 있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관 할아버지는 돌아가실 때까지 수많은 제자들이 찾아오는 걸 보고서 이런 힘이 뭘까? 흡입력이라고 그럴까요? 이런 것들이 지금 생각해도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 그 예 중에 하나가 김창숙 선생을 도와서 성대를 이끌어갈 때 재단에서 우관을 내쫓으려고 음모를 김창숙 선생에게 그 거짓된 참소를 한 모양입니다. 이때 우관은 해명할 생각을 하지 않고 학교를 그만두셨는데, 많은 교수들이 예, 같이 사표를 내고 한 삼십여 명 되는데 이 교수들 중에 대부분이 고려대학교로 어, 옮겨갔는데 또 유명한 분들입니다. 다들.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이 예, 지금도 어, 드는데 그것은 그 양반의 인품 때문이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밑에서 늘 감화를 받고 그분의 인품을 좀 닮-, 닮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 쉽지 않은 일이더군요. <laughs>
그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우관하면 굉장히 아주 공명정대하고 좀 차가운 이미지로 이런 이미지로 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해 보면 굉장히 정이 많으셨던 분, 사랑이 많으셨던 분인 것 같아요. 형님이 양자가기 싫다고 막 그러셨을 때 할머님이 우시는 걸 보고는, 아, 할머니가 저렇게 우시는 거라면 그러면 내가 가겠다고 그렇게 <laughs> 나서실 정도로 그냥 정말 할머님에 대한 사랑이 크셨고 부인에 대한 굉장히 미안한 마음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도 많으시고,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물론 저희 아버님하고 저희 할아버님 같이 독립운동을 하시고 그랬지만 저희 아버지 뜻하지 않게 제가 육이오가 나던 해 삼월 말이었으니까 저희 아버지 갑자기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때 할아버지께서 용단을 내리셨던 것 같아요. 그때는 벌써 뭐 오십이 넘으셨을 텐데 아기를 한 번도 키워보지 않은 두 내외분이 저를 맡아서 이제 키워주신 거죠. 저는 할아버님 모시면서 그 도남동 저기 사택에 계실 때 삼선초등학교 아래에요. 밤이면은 삼선초등학교 그 넓은 운동장에 아무도 없거든요. 거기에 돗자리를 깔고 여름에, 여름밤에 거기 누워서 할아버지 꼭 저를 팔베개 해주셨어요. 팔베개에서 누워서 별도 세고 뭐 예, 이야기도 하시고 또 중국에서 활동하시던 때 이야기도 하시고 늘 얘기를 굉장히 재미있게 또 약주 한잔 하시면 더 재미있게 그렇게 하시고 항상 온화한 미소를 잃지 않으시고 가끔 뭐 여름이면은 정릉 계곡에서 가족들 다 불어 모으고 그 집안 어린 아이들까지 다 모아서 그 고쟁이만 입으시고 거기에 들어 앉으셔가지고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놀으시고 그런 그 생각이 납니다. 그 가족들한테도 좀 미안한 마음도 가지시고 그런데 여유가 있어서 마음대로 또 베풀고 이럴 형편은 못 되시고 또 동지분들이 어렵게 사시는 거 보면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셨어요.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술과 함께 돌아가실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네.